아르카나 1.6 GTe 모델이고 이것도 구매하시기가 또 굉장히 좋습니다. 소형 SUV인데 이제 쿠페형 SUV라서 디자인도 이쁘고 차도 좀 작기 때문에 이용하시기도 편안하고 차 가격 2,900만 원이고요. 좀 국산차에서 수입차로 너무 느낌이 좀 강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시트 포지션도 좀 낮은 편이라 스텔스하기도 편안하고 옵션도 굉장히 또 좋은 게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뭐 스티어링 휠 열선, 일반 크루즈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도 이렇게 USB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S링크도 이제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다 보니까 사용하기도 편안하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idle stop and go, 그리고 이제 자동 주차 버튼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 온도 조절 다이얼도 고급스러울 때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armrest 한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요.
저희가 뭐 모든 차를 다 만족할 수 있지만,
연비는 13.6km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송풍구랑 열선 시트, USB 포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의 이제 전기차의 제로가 그러니까 이제 원대 하이브리드가 방전이 되잖아.
립 스포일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함도 돋보이고
그러면 엔진이 들어가요.
이거 아르카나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 저희 차 같은 경우 이틀 3일 만에 드릴 수가 있고 연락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소형 SUV인데 좀 실용성 좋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아르카나 또는 아르카나하이브리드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1.6 GT가 있고 TC260이 있고 조금 옵션이 더 좋은 모델도 있습니다.
옵션이라는 게 원하셨어요?
색상이 너무 고민이 돼요. 저는 흰색을 하자 그러고 남편은 흰색이 싫다 그러고 지금 이제 차량 색상이 회색이라서 남편은 회색을 하고 싶어요.